참 좋은 일을 기록할 때의 기분이란. 어! 펜을 들 힘도 없어. 일기장에 기록해둬야지. 사령관님이라면 괜찮아요. 오타가... 아, 내가 왜 이러지? 그렇게 빤히 쳐다보면 한심하단 느낌? 기록 입력 중이잖아요. 방해 마세요. 제 맘에 쏙 드는 선물이에요. 잘 받긴 하겠지만 너무 갑작스러워요. 과연 제게 어울리는 선물일까요? 선물은 기쁘지만 별로 쓸 일이 없을 것 같네요. 이걸 정말 제가 받아도 되나요? 당신의 마음은 제 마음속에 기록해두겠어요. 오늘도 오셨군요. 기록에 남겨둘게요. 일단 기록은 다 찾아봐야 해요. 그걸 어디에 뒀더라? 잠시만요. 말씀하세요. 한가해 보인다는 인상이 있지만 사실 사서는 꽤나 바쁜 직업이라고요. 사령관님의 전투는 모두 제가 기록하고 있답니다. 사령관님은 고대 전쟁사에 관심 있으세요? 책을 좋아하는 사람은 언제나 환영이에요. 그러고 보니 사령관님은 어떤 책을 좋아하세요? 전 도스토예프스키의 소설을 정말 좋아해요. 하나하나가 모두 명작이랍니다. 로맨스 소설은 아직 읽어본 적 없어요. 아직 그런 것에는 관심 없거든요. 이런 걸 세간에선 데이트라고 하는 걸까요? 요즘은 누구님 덕분에 로맨스 소설만 계속 읽게 되네요. 사령관님도 야한 책 읽거나 하시나요? 언젠가 사령관님이랑 도서관 데이트를 하고 싶어요. 아! 역시 전 서기가 어울리나 봐요. 이번 전투는 기록에 남기지 않을게요. 남기기 싫은 기록이네요. 나도 할 수 있다고요. 전투 결과 기록 완료했습니다. 일단 기록은 다 찾아봐야 해요.